안녕하세요. 스코스코 민스코입니다. 오늘은요, 저처럼 애매한 길이의 단발머리를 가진 분들을 위해서 헤어스타일링 모음을 준비를 했습니다. 저처럼 갓 헤어에 입문한 똥손들도 할 수 있는 쉬운 스타일링이기 때문에 쉽게 따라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시작할게요. Go go!
첫 번째는 신경 쓴 듯 안 쓴 듯 생머리 스타일링입니다. 아주 간단하게 고데기로 머리를 쫙쫙 펴줄게요. C컬을 넣어줘도 되는데 저는 쫙 핀 머리가 더 잘 어울려서 펴줬어요. 그리고 빗으로 가르마를 지그재그로 5대5 느낌으로 타줍니다. 이대로면 약간 부담스러운 5대5 같을 수 있는데 꼬리빗 뾰족한 부분으로 앞머리를 가닥가닥 하늘하늘하게 소량씩만 내줄게요. 양쪽 다 적당한 양만 내려주고 고데기로 가닥가닥 살짝만 컬을 주면 끝이에요. 진짜 간단, 완전 간단, 엄청 간단하고 쉽지만 신경 쓴 듯 안 쓴 것처럼 내추럴하고 트렌디한 느낌이 나서 예쁜 연출법이에요. 자, 두 번째, 낮게 묶은 우아한 머리예요. 일단은 가르마를 좀 옆으로 넘겨서 7대3 정도로 타줄게요. 그리고 뒤로 낮게 느슨하게 묶어줄 건데 묶으면서 컬을 넣어줄 앞머리를 미리 빼둘게요. 그리고 묶어줍니다. 판고데기를 이용해서 긴 앞머리는 바깥 방향으로 말아주시고 짧은 머리는 약간 45도로 틀어서 컬을 넣어줍니다. 역시 같은 방법으로 반대쪽도 해주면 끝! 역시나 초간단한 방법인데요. 이 스타일은 성숙해 보이는 게 매력인 것 같아요. 제 최애, 귀찮을 때 최고인 실핀 스타일링이에요. 고데기 망했을 때, 머리 감을 시간이 없을 때 정말 최고로 간편한 스타일이에요. 앞머리를 쫙 붙여주고 금색 실핀을 원하는 대로 마구 꽂아주면 됩니다. 실핀은 포에버21에서 구매할 수 있어요. 실핀이 골드포인트가 되면서 아무도 내가 머리를 안 감았다는 사실을 인지하지 못하도록 도와줍니다. <laughs> 네 번째는 시크하고 무심한 듯한 웨이브 스타일링이에요. 고데기를 하기 위해 섹션을 먼저 나눠주시고요. 저는 36mm 봉고데기를 사용했어요. 집게 부분이 바깥을 향하게 집어주고 머리 끝은 다 컬링되지 않도록 조금 남겨준 상태로 말아줍니다. 그리고 열을 식혀주면서 모양을 잡아주세요. 계속 반복해주시면 되는데 조금 머리가 길어지면 똑같은 방법으로 말아주시고 봉을 빼줄 때 한 바퀴 돌려서 먼저 빼고 조금 기다렸다가 나머지를 빼주세요. 시크한 웨이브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머리 끝까지 컬을 안 넣어줬어요. 이렇게 끝을 남겨주고 컬을 넣으면 좀 무심한 느낌이 나더라고요. 마지막으로 앞머리도 봉고데기로 굵은 컬을 넣어주면 완성! 제가 탱글탱글한 컬이 정말 안 어울리는데 이렇게 컬을 넣어주니까 저한테도 잘 어울리더라고요.
다음 여리여리 오묘한 실버 반묶음 스타일링이에요. 웨이브를 넣어줬던 머리를 느슨하게 반만 묶어주는데 저는 똥으로 말아서 묶어줬어요. 똥 모양이랑 머리 모양을 잘 조정해주시고요. 짜란! 로레알파리 컬러리스타 스프레이 실버 컬러를 사용할 거예요. 잘 흔들어서 뿌려주는데 뿌릴 때 옷에 묻을 수 있으니까 수건을 살짝 둘러줄게요. 첫 개시한 옷이라서 좀 조심해야 합니다. 15cm 정도 거리에서 그냥 쉽게 뿌리기만 하면 똥손이어도 컬러가 손쉽게 입혀져요. 저는 까만 머리인데 또 발색이 잘 돼서 놀랐거든요. 좀 염색이 어려운 어두운 머리도 기분 전환하기 좋은 1일 염색용 스프레이예요. 뭉치거나 딱딱하게 굳는 느낌이 아니라 파우더리해서 경계도 안 지고 딱딱해지지 않아서 더 쓰기 편했어요. 저 색감이랑 펄감 좀 보세요. 진짜 예쁘죠? 실버 염색하려면 탈색까지 해야 되는데 탈색 없이도 이런 느낌을 낼 수 있어서 진짜 핵꿀템입니다. 아, 진짜 너무 예쁘다. 여섯 번째는 잔머리가 예쁜 포니테일 스타일이에요. 머리를 그냥 아주 시원하게 위로 거의 올백을 하는 듯이 묶어줍니다. 역시나 묶으면서 잔머리들을 비벼서 자연스럽게 잔머리를 생성해줘요. 머리를 묶어주고 가닥가닥 머리를 빼서 볼륨감을 좀 만들어주면 묶는 건 끝! 이제 얇은 판고데기로 비벼서 생성해준 잔머리들에 뽕실뽕실하게 컬을 넣어줍니다. 저는 45도 방향으로 살짝 틀어서 바깥 방향으로 넣어줬어요. 귀 옆 애교머리는 더 컬링감 있게 귀엽게 연출해주는 게 예쁘더라고요. 짠! 이 머리도 신경 안 쓴 듯 신경 쓴 전형적인 머리예요. 보너스 일곱 번째, 끈 하나만 추가해 연출한 발랄한 포니테일이에요. 머리 끝쪽을 한 번 더 가볍게 묶어주면 좀 더 스타일이 귀여워져요. 뭔가 대학생 느낌이랄까? 체육대회 느낌도 나고. <laughs> 근데 머리가 안 딸랑거려서 머리가 귀찮게 느껴질 때 좋더라고요. 뭔가 제가 하니까 너무 어린 척 하려는 것 같지만 아주 편한 머리예요. 그냥 포니테일이랑은 또 느낌이 많이 다르죠. 여덟 번째, 가닥가닥 젖은 앞머리와 똥머리 조합입니다. 웨이브가 있는 상태라 똥이 크게 예쁘게 묶일 거예요. 일단 똥을 예쁘게 말아서 고정을 해줍니다. 아주 야무지게 묶였네요. 이제 wet 왁스를 사용해 줄 거예요. 손에 조금 조금 묻혀서 앞머리 가닥가닥에 왁스를 묻혀주세요. 왁스를 묻혀주면서 원하는 모양을 조금씩 잡아주면 더 예쁘게 잡혀요. 왁스이기 때문에 컬이 처지는 거 없이 오랜 시간 동안 젖은 느낌으로 컬이 살아있어요. 꽤나 지속력이 좋더라고요. 잔머리도 고정시켜줄 겸 살짝 글로시한 느낌을 낼 겸 머리통 쪽에도 wet 왁스를 소량만 발라주면 끝이에요. 깔끔하면서 시원해 보이고 발랄해서 여름에 정말 예쁠 헤어입니다.
계획에 없던 9번째 뿌까머리예요. 또다시 등장한 컬러리스타 라벤더와 teal 컬러를 사용해 줄 거예요. 이렇게 똥머리를 하고 머리에 가볍게 뿌려만 줘도 색이 입혀져서 페스티벌 느낌을 쉽게 낼 수 있어요. 하다 보니까 좀 더 무리수를 두고 싶어져서 머리를 풀고 좀 더 페스티벌 느낌이 나게 양쪽으로 똥머리를 묶어줬어요. 사실 이 머리 난생 처음 해보는데 여기에 좀 더 컬러 스프레이를 뿌려주고 무드에 맞게 옷을 입어봤습니다. 당장 어디 페스티벌에 뛰쳐나가야 될 것 같은 스타일링이 되어버렸어요.
짠! 이렇게 다양한 헤어 스타일링을 보여드렸는데요. 사실 똥머리에서 끝날 예정이었는데 이 로레알 컬러리스타 컬러 스프레이가 발색도 생각보다 너무 선명하고 너무 뿌렸을 때 <laughs> 재밌어서 양갈래를 난생 처음 시도를 해봤어요. 근데 이렇게 해보니까 페스티벌 갈 때 쓰기에도 너무 좋을 것 같고 평소에 좀 기분 전환할 때 한 번씩 뿌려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남겨주시고요. 또 다음번에 만나요. 안녕!